같이 풀자. 오늘 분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워크북 칠십오 쪽 펼쳐놓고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 문제 풀 내용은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 현재분사와 동명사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현재분사, 과거분사, 능동이냐, 진행이냐, 수동이냐, 완료냐 이거를 떠나서 오늘 공부할 거는 뭐냐면은요. 음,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 감정 동사. 어떤 동사들이 있더라? 어, 책에 여기 문제집에 나오지만 excite, surprise, please, amaze, satisfy 이런 동사들을 어떻게 형용사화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만 따로 감정 형용사라고 부릅니다. 그 말이 바로 감정을 나타내는 분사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주체가 감정을 느끼게 할 때는 현재 분사를 쓰시고, 자, 주체가 감정을 느끼게 될 때는 과거 분사를 쓰면 됩니다. 음, 자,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A번 가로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The ocean view was amazing, amazed. 자, 주체가 누구야? The ocean view. 어, 어떻다고요? 놀라움을 주는 거야? 어떻게? 놀라움 느끼게 한다, 그치? 그럴 때는 amazing. The ocean view was amazing. 자, 그 ocean view를 보고 의해서 우리는 어떻게 된 거야? 놀라움을 느끼게 되는 거다, 그치? 그럴 때는 뭐 쓰라고요? 피피. 어, we were amazed by the ocean view. 자, 이 번 가겠습니다. The food at the restaurant was satisfying, satisfied. 자, 볼까요? 주체가 누구야? The food, 음식입니다. 식당에서의 그 음식이 만족감을 주는 거야? 어떠는 거야? 만족감을 느끼게 한다, 그치? 느끼게 하는 원인 제공자야. 그럴 때는 어떻게? 현재분사. She was satisfying, satisfied with the food at the restaurant. 어, 그런데 그 음식에 의해서 우리는 어때? 그녀는 어때요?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다, 그치? Satisfied with. 우리 이거 숙어로 많이 했는데 be satisfied with the food. 오케이. 삼 번 갑시다. The test result were disappointing, disappointed. 어, 자, 그 시험의 결과가 우리한테 이런 실망감을 느끼게 한다, 그치? 그랬더니 disappointing. My mom looked disappointing, disappointed by the result, test result. 엄마는요, 어떻게 보여? 그 시험 결과로 인해서 실망하게 보인다, 그치? 실망한 것처럼 보이네. 자, 감정을 느끼게 된 거니까. My mom looked disappointed by the test result. 사 번 갈게요. I am interested, interested in your ideas. 음, 나는 관심이 있대요. 뭐에? 너의 아이디어에. 자, 나는 관심을 느끼게 된 거다, 그쵸? I am interested in your ideas. 이것도 숙어로 많이 했네. Be interested in. 자, your ideas sound interesting, interested. 너의 생각이 뭐처럼 들려? 흥미롭게 들린 거야. 그치? 흥미로움을 일으켰으니까. 느끼게 한 거니까 현재 분사. 오 번 봅시다. The bedtime story by his dad was very boring, bored. 자, 뭡니까? 어, 잠자리 동화. 아빠가 들려주는 잠자리 동화가 어땠다고요? 지루함을 느끼게 한다, 그치? 어, 원인을 제공했어. 지루함을 느끼게 하는 원인이니까 ing. The bedtime story by his dad was very boring. The kids became boring bored with the bedtime story by his dad. 어, 아이들은 어떻게 됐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아빠가 읽어주신 그 이야기를 듣고 지루함을 느끼게 됐다, 그치? 어, the kids became bored with the bedtime story by his dad. 자, B번 풀어보겠습니다. 밑줄친 부분 해석을 쓰고 해당 용법을 보기에 골라서 번호를 쓰시오. 자, 보기에 보니까 감정을 갖게 하는 것과 감정을 느낀 것. 우리 감정을 갖게 하는 거는 뭐라 그랬어? 현재 분사 쓰기로 했지. 감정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 자, 감정을 느끼면 과거분사. 자, 일 번 His secret was shocking. 그의 비밀이야. 주체가 이런 쇼킹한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거지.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어, 충격을 주는 일 번입니다. 그치? 이 번 Her new film is very boring. 자, 주체가 누구야? Her new film. 그녀의 새로운 영화가 아주 지루함을 느끼게 한다. 그치? 그럴 때는 뭐? 현재 분사. 지루하게 하는. Her new film is very boring 이라고 하네요. 삼 번 The dog was interested in the cat. 자, 그 개가, 주체가 누구야? 그 개가 고양이에게 뭘 느꼈어? 흥미로움을 느낀 거다. 그치? 흥미를 느낀. 어, 감정을 느낀 거야. 그래서 우리 과거분사 썼습니다. 사 번 보자. Why do you look so excited? 어, 너가. 자, 이 피피를 썼다는 얘기는 뭐야? 감정을 느끼게 된 거야. 왜 그렇게 신나 보이니? 흥분을 느낀 것 같아? 어, 그런 건 뭐야? 감정을 느낀 거니까. 흥분을 느낀 요러면 되겠다. 그치? 넌 오늘따라 왜 그렇게 흥분한 것처럼 보여? 흥분하게 보여? 물어보네요. 오 번 We were surprised at the news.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된 거야? 그 소식에 놀라움을 느끼게 된 거다. 그치? 감정을 느낀 거니까. 음, 이렇게 쓰고 놀람을 느낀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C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재 분사하고 선생님이 동명사하고 구분하는 걸 하나 넣어놨거든요. 우리 현재 분사는 뭐라 그랬어? 형용사다, 그치? 동명사는요? 명사입니다. 하는 일이 다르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자. 비동사 뒤에 비동사 뒤에 in, 동사의 ing가 있는 경우 또는 명사 앞에 동사의 ing가 있는, 동사의 ing 붙은 거는 현재 분사, 동명사 두 가지 다 있거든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음, 해석을 하는데 뭐 하는 중이다 라고 해석이 되면 현재 분사, 뭐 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면 동명사. 우리 보어자리 기억납니까? 보어자리에 있는 것들 중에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현재 분사가 되고 동명사도 되고. 자, 이 번 주어와 다른 말이면 현재 분사, 주어와 같은 말이면 동명사, 주어와 다른 말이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치? 우리 문장 나오는 거 기억합니까? 어떤 문장을 예를 한번 들어보고, 음, 자, she is reading books. 여기서 볼까? Reading books. 요거랑 her hobby is reading books. 요 두 문장 하나 봅시다. 자, 그녀는 책을 읽고 있다. 보입니까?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그녀는 지금 책을 읽고 있다. 자, 그녀랑 책을 읽고 있다 같아 안 같아? 다르지? 이렇게 다른 말이면 얘는 뭐야? 현재 분사라는 거. 밑에 예문 볼까? Her hobby is reading books. 그녀의 취미가 뭐야? 책을 읽는 거. 책을 읽는 게 그녀의 취미지. 얘는 어때 지금? 같지? 이럴 때 얘는 뭐라고 쓰인다고요? 동명사라는 거. 책을 읽는 것이다. 이렇게도 해석이 된다. 그치? 요거는 요거고요. 자, 요렇게 해석이 될 때 확인하시면 되고. 자, 우리가 지금 할 거는 이거 삼 번입니다. 음, 삼 번이 뭐냐? 명사 앞에 동명사, 현재분사, 동사에 ing가 있는 경우인데요. 자, 뭐뭐 하고 있는 진행의 의미로 해석이 되면 현재분사, 뭐뭐 하기 위한 용도나 목적으로 해석이 되면 동명사. 우리 이거 예를 많이 드는 게 이거지. A sleeping baby 또는 a sleeping bag. 항상 예를 드는 게 이거다, 그치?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A sleeping baby. 잠자고 있는, 자고 있는 아기. 잠자기 위한 아기 아니다, 그치? 자고 있는 아기니까 뭐야? 현재 분사. Sleeping bag. 잠자고 있는 가방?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잠자기 위한 가방. 동명사. 뭐로 쓰인 거야? 용도나 목적으로 쓰인 겁니다. 이럴 때는 이 친구는 동명사, 이 친구는 뭐야? 현재 분사. 요거 구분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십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보기 she bought a robot for cleaning. She bought a cleaning robot. 뭔가 봅시다. 그녀는 로봇을 샀습니다. 어떤 로봇이야? 청소를 위한 로봇입니다.
옆에 한번 가볼까? 그녀는 로봇을 샀습니다. 자, 청소하고 있는 로봇이야? 어색하다, 그치? 청소하고 있는 로봇이 아니라 이 친구 뭐예요? 청소를 위한 용도를 나타낸다, 그치? 어, 이걸 뭐야? 바로 로봇 청소기. 됐습니까? 자, for 동명사랑 동명사 뒤에 명사를 써서 요렇게도 표현을 하는 거 한번 봐놓고 갑시다. 자, 그러면 일 번. They spent two hours in a room for singing. 그들은 보냈습니다. 뭐를? 두 시간을 어디에서? 룸에서. 어떤 룸이야? 노래를 위한 방. 그럼 뭐, 뭐로 고칠 수 있어? 노래를 위한 방이니까 노래하기 위한 방이다. 용도를 나타내는 거. 그치? 뭐야, 결국? 노래방에서. 그럼 어떻게 만들어? Singing room. 노래하고 있는 방 아닙니다. 노래하고 있는 아니야. 노래를 위한 용도를 나타내는 거. 이 번. The old lady needs a stick for walking. 그 노부인은 필요로 합니다. 뭐를 필요로 해요? 막대. 뭐를 위한 막대야? 걷기를 위한 막대. 어, 걷는 용도를 가진 막대입니다. 이걸 뭐라 그래, 우리? 지팡이. 동명사를 써서 지팡이를 표현한다 그랬습니다. 어, 해석할 때 걷고 있는 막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진행이 아니라 뭐라고요? 용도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삼 번. Don't forget to bring your bag for sleeping tomorrow. 자, 가져올 것을 잊지 말아라. 뭐를요? 너의 가방을. 자, 뭐 하기 위한? 잠자기 위한 가방입니다. 보입니까? 잠자기 위한 가방이야. 결국은 뭘 말하는 거야? 침낭. 잠자고 있는 가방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동명사, 명사. Sleeping bag. 잠자고 있는 아니다. 용도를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How about this paper for wrapping? 어때요? 이 종이? 자, 포장을 위한 이 종이 어때요? 라고 물어봤네. 그치? 어, 포장하고 있는 종이가 아니라 포장을 용도, 포장지로 목적을 나타내기 때문에 요 때는 동명사 했어야 돼. 결국 얘는 뭘 말하는 거야? 포장지. How about this wrapping paper? 어, 포장하고 있는 종이 절대 아니다. 용도나 목적을 나타내는 포장지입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고 반드시 복습하셔야 됩니다. 문제 풀어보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